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이 서울중앙지검이 십팔 일 오전 경남기업을 압수수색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이었습니다.
네.
검찰이 경남기업에 대해서 광물공사와 함께 전격 압수수색을 실시를 했는데요.
네.
그 과거 그 마다가스카르 암바투비 니켈광산 투자 의혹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특혜가 있었다라는 그런 정황들을 잡고 수사를 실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광물공사와 경남기업은 그동안 아주 돈독한 우정을 과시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수상한 정황들이 아주 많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이 둘이 그 니켈광 개발을 위해서 십칠억 사천구백만 달러를 투자를 했다가 천억 원에 가까운 손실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경남기업이 이 광물공사의 투자비 납부 기한을 다섯 차례나 연장을 하자 결국에는 광물공사가 그 투자금 십팔억 육백만 달러를 모두 대납을 해주기도 했는데요. 이 정도면은 공사와 일반 기업이 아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충분히 의혹을 살 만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이 검찰이 자원외교 관련 수사에 착수한 이후, 어, 처음 실시한 것인데요. 이 감사원에서 종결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삼 년 만에 재수사를 한 것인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일단은 이 광물공사가 경남기업의 지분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이 경남기업의 회장인 성완종 회장의 입김이 작용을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검찰이 아주 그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그 성완종 회장은 과거에 새누리당 의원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이명박 정권의 그 인수위원회에 참여한 아주 핵심 인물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이명박 정권의 거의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그 긴밀한 관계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하지만 이번 일련의 사건들은 모두 지난 이천십이 년 그 감사원의 한국광물자원공사 감사 결과에서 모든 이미 밝혀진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검찰이 이제야 와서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한번 이 광물공사와 경남기업에 대해서 다시 사정에 칼날을 들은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혹들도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일각에서는 이명박 정부에 대한 검찰의 보복성 수사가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본격적인 기업 수사는 이천십삼 년 씨제이그룹 수사 이후 이 년 만입니다. 현재도 굵직한 대기업들이 수사 물망에 올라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 저희가 포스코건설에 대한 검찰의 압수수색 소식을 전달해 드린 바도 있었는데 바로 이어서 경남기업의 그런, 어, 압수수색이 실시가 됐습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어, 에스케이건설과 신세계, 동부그룹, 경남기업, 뭐 동국제강까지 아주 굵직굵직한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그런 대기업들이 수사 물망에 올라와 있습니다. 뭐 앞으로 뭐 줄초상이 나지 않을까 조금 그런 표현까지 <laughs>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검찰 쪽에서는 김진태 그 검찰총장이 이 년 차를 맞아서 어떤 방식으로든 이 올해 내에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재계 부정부패 관련된 수사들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특히 박 대통령 역시 이런 그 부정부패 근절을 위한 이 재계 그 혁신의 그런 칼바람들에 대한 그 검찰의 수사에 아주 동조하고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재계는 요즘에 가시방석이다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검찰은 사업 진행 과정에서 비리가 있었는지 어, 그 여부를 면밀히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검찰이 자원외교 전반으로 수사를 확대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